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한 시도민 공론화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연말 발표를 예정하고 있는 권고안이 제대로 된 효력을 가질 수 있을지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행정통합에 대한 관심도가 낮은 데다 새 정부의 지역균형 발전 정책에 따라 광역화 방식의 재설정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경남 행정통합 공론화 절차 중 핵심으로 꼽히는 시도민 토론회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공론화위원회는 올해 하반기 행정통합에 대한 시도민 여론조사를 거쳐 연말쯤 최종 권고안을 양 시도지사에게 전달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권고안의 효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먼저 행정통합에 대한 시도민의 낮은 관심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실제 지난 오월 시민단체가 부산 시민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행정통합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답한 비율은 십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시도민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기획된 시도민 토론회 역시 일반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는 낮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극 삼특으로 대표되는 새 정부의 지역균형발전 전략도 변수로 거론됩니다. 정부가 광역단체 간 광역화 방식을 구체화하면 현재 자치단체 사이에 추진하고 있는 통합 방안의 재설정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관련해 앞서 지난 이십오일 부산에서 열린 이재명 대통령 주재 타운홀 미팅에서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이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해 온도차를 보인 것도 같은 맥락으로 해석됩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입니다.
선협력 후통합입니다. 협력을 통해서 권역별로 경제권과 생활권이 하나로 되게 만드는 사업이 우선적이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행정통합도 훨씬 쉬워지지 않겠습니까?
일각에서는 이 같은 상황이 복합적으로 맞물릴 경우 현재 진행 중인 행정통합 공론화 절차 결과가 현실과 동떨어진 헛구호로 그칠 수 있다는 우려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부산시의회와 경남도의회가 오늘 첫 공식 상견례를 갖고 행정통합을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양측 특별위원회 위원들은 통합 추진 방향과 공론화 전략, 시민 공감대 형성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박대근 위원장은 통합이 양 지역의 상생발전 기회라며 의회 간 적극적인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육 년 만에 재개장에 나선 삼락생태공원 물놀이장이 폭우로 준비에 차질을 빚은 끝에 결국 개장 당일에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무더위 속에 헛걸음한 시민들은 분통을 터뜨려야 했습니다. 보도에 김혜민 기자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낮 열두 시 반 문을 열 예정이던 사상구 삼락생태공원 어린이 물놀이장. 개장을 불과 네 시간 앞두고 사상구는 돌연 개장을 연기하겠다고 공지했습니다. 연기 소식은 공식 누리집과 소셜미디어 안내문을 통해 전해졌고 사전 예약자들에겐 문자 메시지로 안내됐습니다. 하지만 개장 시각이 임박해 공지가 나온 탓에 이미 출발했거나 미처 공지를 확인하지 못한 시민들은 그대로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특히 선착순인 현장 접수를 하기 위해 더 빨리 출발한 이용객들은 물놀이장을 찾고 나서야 취소 사실을 알게 돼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선 당일 취소 통보로 인해 헛걸음했다거나 연기된 개장 날짜가 언제인지 알 수 없어 혼선을 빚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삼락생태공원 물놀이장은 육 년 만에 재개장하는 만큼 일주일치 사전 예약이 마감될 만큼 큰 관심이 쏠린 상태였습니다. 문제는 개장일에 문을 열지 못하는 사태가 어느 정도 예견됐다는 점입니다. 개장 일주일 전 내린 폭우로 부지가 물에 잠기면서 대형 슬라이드 등 구조물을 개장 나흘 전까지 설치하지 못하는 등 준비에 차질을 빚어왔습니다. 사상구는 개장 당일까지 구조물 설치는 모두 마쳤지만 안전점검을 통과하지 못해 개장을 연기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사상구 관계자입니다.
저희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가능하면은 이제 시민들하고 약속을 지키려고 그렇게 했는데 안전점검 전문가들이 오셔서 요거 부분은 또 보완을 하십시오. 이제 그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또 연기한 개장일인 내일은 차질 없이 문을 열고 주말에 사전 신청한 방문객은 우선 입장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십 분쯤 기장군 스카이라인 루지 부산에서 승객 오십여 명을 태운 리프트가 운행 도중 멈춰섰습니다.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승객들은 최대 십 미터 높이에서 십오 분가량 불안에 떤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리프트 기둥에 설치된 센서가 이물질을 감지해 운행이 자동으로 멈춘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진경찰서는 술에 취해 팔십 대 이웃을 살해한 혐의로 오십 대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씨는 어젯밤 열 시쯤 부산 진구 한 아파트에서 팔십 대 여성 B씨를 폭행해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같은 아파트 주민인 두 사람은 어제 처음 만나 함께 술을 마신 것으로 추정되며 만취한 A씨는 당시 상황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 대표 여름축제인 제이십구 회 바다축제가 다음 달 일 일부터 사흘간 다대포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축제에선 다대 불꽃쇼와 선셋 비치클럽, 다대포차 등 다채로운 볼거리와 먹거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축제 둘째 날인 주말 저녁 일곱 시 다대포 낙조와 공연이 어우러진 포크락 콘서트가 열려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국회 법사위는 해사법원을 부산과 인천에 각각 설치하는 방안에 여야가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해사 사건뿐 아니라 국제상사 분쟁까지 전문적으로 다루는 해사국제상사법원 형태로 논의가 진전된 데 따른 겁니다. 일각에선 사건이 수도권에 집중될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두 법원의 기능 분담과 실효성에 대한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부산경찰청 고속도로 순찰대는 술을 마신 채 고속도로를 운전하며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한 혐의로 사십 대 여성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십오일 낮 혈중 알코올 농도 면허 정지 수준의 음주 상태로 고속도로를 이용해 대구에서 부산까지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A씨의 라이브 방송을 보던 시청자의 신고를 받은 경찰은 직접 해당 방송 채널에 접속해 이동 경로를 파악한 끝에 사상구 모라교차로에서 A씨를 검거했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삼 단독은 보복운전으로 고의사고를 일으킨 혐의로 기소된 삼십 대 운전자 A씨에게 징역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시월 부산 동구 한 도로에서 택시가 자신의 차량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았다는 이유로 택시를 고의로 들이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운전자는 지난해 십일월 중구의 한 도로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오십 대 남성을 들이받은 뒤 달아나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부산 강서경찰서는 야산에 방목해 기르는 흑염소를 활이나 마취총으로 사냥한 혐의로 양궁 동호회원 A씨 등 아홉 명과 유해 야생동물포획단원 두 명 등 열한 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사월부터 일 년여간 강서구 가덕도 일대 야산에서 주민들이 방목해 기르는 흑염소 열네 마리를 레저용 활이나 마취총 등을 이용해 상습 포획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들의 휴대전화 사용 내역 등을 볼 때 여죄가 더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일대 농장을 중심으로 수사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올해 상반기 부산과 울산, 경남 해역에서는 모두 쉰두 건의 오염 사고가 발생해 기름 칠십칠 킬로리터가 유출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남해 해경청 분석 결과 오염 사고 발생은 부산이 스물다섯 건으로 해역 가운데 가장 잦았으며 유출량은 울산이 사십구 킬로리터로 가장 많았습니다. 원인은 작업자 부주의가 스물네 건으로 절반 가까이 차지했으며 선체 파손과 해난, 고의사고가 뒤를 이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지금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중구와 서부구 일대 지역에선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최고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올라 푹푹 찌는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 삼십일 도, 습도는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차효진, 기자 강민정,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